안녕하세요. 우리는 한국표준협회 신입사원입니다.
여섯 명은 모두 입사한 지 사 개월 된 한국표준협회 신입사원입니다. 신입사원들에게 한국표준협회와 관련된 질문을 드리면 각 질문을 듣고 본인이 생각했을 때 가장 일치하는 대답 앞에 서고 그 이유를 말해주시면 됩니다. 취업 준비할 때 한국표준협회를 알고 있었나요?
답정너지만 솔직하게.
어...
면접 끝났으니까.
난 여기.
아, 솔직하게.
한 요 정도?
왜 날 봐? <laughs> 나는 여긴데?
되게 잘하시나 봐요.
너 거기 있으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역시.
보통이다를 선택했는데요. 길 가다 지나치면서 한국표준협회 주최 행사나 광고물을 본 적이 있는데 크게 인식하지는 못하고 있었습니다.
아니다에 섰는데요. 취업 준비하면서 관람한 산업기술 알앤디 대전에서 한국표준협회 부스를 방문하면서 한국표준협회를 처음 알게 되었습니다. 이후 주변에 물어보니 한국표준협회에 대해서 정말 강력하게 추천해 주셔서 이후 사활을 다해서 취업 준비를 하였습니다.
매우 그렇다로 선택을 했습니다. 저는 경력직으로 입사를 했는데요. 이전 직장이 건설 기초 소재 제조 관련 기업으로 케이에스 인증을 받은 기업이었고, 저는 케이에스 인증 관련 업무를 담당했어서 한국표준협회를 너무나 잘 알고 있었습니다.
입사 절차 중 가장 어려웠던 것은 무엇인가요?
어려운데?
못 고르겠는데.
아...
음. 혼자야?
쉽지 않아.
전 토익 어려웠습니다.
어, 에이아이 아무도 없네.
네, 저는 실무직 면접이 가장 어려웠는데요. 경력직으로 준비하다 보니까 협회가 하는 업무에 대해서도 누구보다 잘 알아야 했고, 당연하겠지만 잘못된 대답을 하면 안 될 것 같다라는 부담감이 가장 컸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제 경험을 잘 녹여내고 제 자신을 숨김없이 드러냈던 것이 면접을 통과하는 데 가장 큰 비법이 된 것 같습니다.
저는 토의 면접이 제일 어려웠는데요. 여러 뛰어난 지원자들과 함께 평가받는 자리에서 토의를 한다는 것이 가장 부담스럽고 어려웠어요. 그런데 실제로 면접 볼 때는 즐겁게 임했고 어, 그 덕인지 토의 면접조로 함께했던 친구들이 많이 합격했습니다.
저는 피티 면접이요. 피티 면접에서 어떤 주제가 나올지, 준비 시간이 얼마나 주어질지, 어떤 형태로 몇 분 동안 발표해야 할지, 발표 준비 시간은 몇 분일지 예측이 모두 불가능했기 때문에 가장 어려웠습니다.
저는 엔씨에스 필기 시험이 가장 어려웠었습니다. 경력직으로 엔씨에스 시험을 처음 경험해봐서 노하우가 없었고 그래서인지 더욱더 힘들게 느껴졌습니다. 난이도는 일반적인 수준인 것으로 생각이 되는데 많은 문제를 빠르게 풀어야 하기 때문에 다수의 기출문제를 접해보고 문제 유형별 시간 배분을 고려해서 신속하게 풀어나가는 것이 포인트였던 것 같습니다.
한국표준협회 입사에 가장 우선시한 것은 무엇인가요?
다섯 개 다 좋은데 어떡하지? <laughs>
사회생활 정말 잘하는 거야.
별거를 한 명씩?
저는 업무 내용을 선택했는데요. 제가 하고 있는 업무가 이에스지 경영의 핵심인 환경과 관련된 업무이기 때문에 한국표준협회가 이 부분을 주도적으로 잘 하고 있는 기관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우선적으로 고려하였습니다.
어, 한국표준협회는 표준, 인증, 이에스지 등 어, 다양한 분야의 전문적인 위원님과 전문위원님들과 일할 수 있는 기회들이 많은데요. 저도 그 속에서 함께 성장할 수 있겠다고 생각하게 되어서 회사 성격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연봉에 대한 만족도는 어떤가요?
벌써 나온다고?
잘 골라야 되는데 이거. <laughs>
어, 아, 정했어, 정했어.
다 절로 가자.
아, 이쪽으로 오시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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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나
아, 여기 맞네. 아, 어떻게 해야 되니까. 맞네.
너 괜찮겠어? 가려, 얼굴 가려.
조금 고민을 하다가 보통으로 썼는데요.
솔직히 말하면 만족하지만 이게 만족하지 않아야 연봉을 더 받기 위해서 성과를 낼 것 같아서 결과적으로 보통으로 선택했습니다. 저희 협회 신입사원 연봉은 일반 대기업 정도 수준인 것 같습니다.
연봉 만족합니다.
한국표준협회 복지제도 중 가장 마음에 드는 것은 무엇인가요? 여기서 잠깐! 한국표준협회의 다양한 복지를 소개합니다.
사 번도 괜찮긴 한데 그래도
그렇죠.
아, 이거 없어지면 안 돼.
오, 오, 북러닝.
아, 저는 건강검진이랑 좀 고민하다가 북러닝을 선택했는데요. 북러닝은 저희가 읽고 싶은 책을 좀 자율적으로 살 수 있어서 정말 좋았고요. 저희 오월부터 저희 신입 직원들이 사내 도서관 및 도서기부 프로젝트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저희 협회 직원분들도 다 읽은 책들은 저희한테 기부해 주시기 바랍니다.
열심히 일하는 임직원들을 위해 휴게 공간이 별도로 마련되어 있는 것이 가장 좋은 복지라고 생각합니다. 업무를 하다가 머리 식히고 싶을 때 잠깐 들러서 간식도 먹고 안마의자에서 휴식도 취하고 오면 업무에 대한 능률도 올라가는 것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저는 자율근무제가 가장 좋습니다. 어, 미리 내부적으로 기한 올리는 등의 작업 없이 상황에 맞춰서 자율적으로 출퇴근 시간을 조정할 수 있는데요. 어, 지각이라는 개념이 없어서 편합니다. 아, 그리고 생일 휴가도 있어요. 생일이 있는 월에는 하루 휴가 쓸 수 있습니다.
저는 건강검진을 뽑았는데요. 건강검진은 본인뿐만 아니라 가족까지 일 인까지 가능해서 효자가 되는 느낌이라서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한국표준협회에 입사한 뒤 주변 반응은 어떤가요?
경력으로 들어오셨는데 주변에 좀 반응이 어땠어요?
일단은 축하를 엄청 많이 해주셨고 최고라고.
어. 관련 직종에 근무하는 사람들은 좋은 곳이라고 많은 축하를 해줬고, 모르는 분들에게는 잘 설명해드리니 좋은 회사라고 축하한다는 답변을 많이 들었습니다.
가장 뿌듯했던 것은 한국표준협회가 무슨 일을 하는지 모르고 있는 열 살 아들이 정말로 축하한다고 많이 하더라고요. 아빠가 노력해서 들어갔고 좋아하는 걸 보니 정말 좋은 직장인 것 같다는 생각이 든다면서 정말 축하를 많이 해줬습니다.
한국표준협회를 다섯 글자로 말한다면 무엇인가요?
다섯 글자?
다섯 글자면 저도 하나 생각났습니다.
최고의 직장?
I love you.
I love
평생 직장 고!
세상의 기준.
표준의 통당.
와보면 안다!
우리 함께 커!
뼈를 묻을 곳.
초심 잃지 않고 열심히 잘 하겠습니다.
협회인으로 한국 산업 발전에 기여하겠습니다.
담당 사업은 반드시 성공적으로 수행해내는 신뢰받는 전문가가 되겠습니다.
짧은 기간에 부서의 핵심 팀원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인격적으로도 실력적으로도 성장하는 루키가 되겠습니다.
임원이든 정년이든 끝까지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한국표준협회 신입사원이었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안녕.